죽은 자에게 춤을 강요하고 식사 중 대화를 금지하며 신발 착용까지 금하는 나라. 가나에는 세상에서 가장 믿기 힘든 규칙들이 존재할지도 모릅니다. 이 서아프리카 국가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풍부한 문화유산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나에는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기 어려운 독특한 법과 관습들이 수도 없이 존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식사 예절과 교통규칙부터 환경보호와 지역사회 규범에 이르기까지 가나에만 존재하는 이상하고도 놀라운 법과 관습 15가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나의 규정과 문화는 여러분을 놀라움의 연속으로 이끌 것입니다. 15번. 죽은 자는 반드시 춤춰야 한다. 아마 많은 분들이 정장을 입은 남성들이 관을 들고 춤을 추는 이상한 장면을 영상으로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 영상들은 바로 가나에서 촬영된 것입니다. 가나에는 정말 특별한 장례 문화가 존재합니다. 바로 죽은 자는 장례식에서 반드시 춤을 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나 사람들의 믿음에 따르면 세상을 떠난 이의 영혼은 가족 곁에 머물며 계속해서 그들을 지켜준다고 합니다. 이 믿음은 이슬람교도와 기독교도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며 그로 인해 장례식은 가나에서 가장 중요한 행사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장례식에서 사람들의 활기찬 춤과 화려한 복장을 보면 오히려 축제에 온 듯한 착각이 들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세상을 떠나면 유족들은 전문 관 운반팀을 고용하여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고인을 떠나보냅니다. 관 주변에서 춤을 추는 문화는 아프리카의 일부 지역에서는 드문 일이 아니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장면들을 영상으로 촬영하여 특수 효과와 전자음악을 입히는 등 더욱 인상 깊고 흥미로운 콘텐츠로 재탄생하고 있습니다. 밝고 활기찬 표정으로 춤을 추는 관 운반인들의 모습은 인생과 죽음이 모두 예측할 수 없는 것임을 상징하며 음악의 리듬에 맞춰 관을 들었다 내렸다 하는 퍼포먼스는 생과 사의 자연스러운 순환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죽음과 춤, 음악이 결합된 이 독특한 풍경은 가나 장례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적인 문화입니다. 설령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도 장례식만큼은 성대하고 푸짐하게 치러야 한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전문 춤 공연팀과 관 운반팀을 고용하는 데는 최대 $400까지 들 수 있습니다. 이는 고인을 떠나보내는 마지막 순간까지 살아있는 사람들이 기쁨을 선사하는 하나의 방식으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만약 여러분이 가나를 방문했을 때 누군가의 장례식에서 관 주변을 돌며 춤추는 장면을 목격하게 된다면 그 문화를 방해하거나 무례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14번. 세계에서 가장 끔찍한 노예 제물 풍습. 현대 사회에서는 법이 지배하고 있지만 가나의 볼타 지역에서는 여전히 트로코시라는 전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의 노예라는 뜻을 가진 이 풍습은 가족이 저지른 죄나 잘못을 속죄하기 위해 어린 처녀를 제물로 바치는 관습입니다. 트로코시는 17세기에 등장한 전통으로 절도나 과실치사 등과 같은 범죄를 저지른 가족이 그 죄를 씻고 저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처녀 한 명을 신에게 바쳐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이 관습에 따라 트로코시는 첫 생리를 시작한 후 공식적인 의식을 통해 진정한 제물 노예가 됩니다. 이때부터는 사제가 신의 화신으로 간주되어 원할 때마다 그녀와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됩니다. 사제의 신전에서 살아가는 트로코시의 삶은 매우 혹독합니다. 임신 중에도 밭일을 해야 하며 그 노동에 대한 대가는 없습니다. 매일의 식사와 아이들, 사실상 사제의 자녀들의 생계까지 모두 트로코시의 가족이 부담해야 합니다. 트로코시가 사망하면 장례 비용과 매장 비용까지 유족이 책임져야 하며 많은 경우 또 다른 가족 중 처녀를 새롭게 바쳐야만 합니다. 만약 트로코시가 도망쳤다가 붙잡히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심한 구타를 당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가나의 일부 사원에서는 오늘날까지도 여성들이 침묵 속에서 가족의 죄를 몸으로 갚기 위해 희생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 풍습은 오늘날 사회적으로 강하게 비판받고 있지만 여전히 가나의 최소 12곳의 사원과 토고의 수십 개 사원에서 약 10,000명의 트로코시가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코 적지 않은 숫자입니다. 여러분이 가나를 방문했을 때 트로코시로 보이는 소녀를 보게 된다면 즉시 경찰에 신고하여 그녀가 자유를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13번. 사진을 찍기 전 허락을 받아야 함. 가나 사람들은 유쾌하고 친절하기로 유명하지만 사진을 찍기 전에는 반드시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나 문화에서는 허락 없이 사진을 찍는 것은 단순한 무례를 넘어 영적인 문제로 여겨집니다. 일부 가나 사람들은 사진을 찍히는 것이 자신의 영혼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습니다. 이는 전통적이고 영적인 관념에서 비롯된 것으로 한 사람의 이미지 모습은 그 사람의 중요한 일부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본인의 동의 없이 사진을 찍히는 경우 자신의 영혼이 침해되거나 약화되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두려움은 단순한 사생활 침해를 넘어서 영혼, 생명 에너지, 심지어 건강의 손실로까지 이어진다고 여겨집니다. 이러한 믿음은 전통적인 가치관이 여전히 강하게 작용하는 농촌 지역이나 소수민족 공동체에서 특히 강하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허락 없이 사진을 찍는 것은 상대방에게 큰 불쾌감을 주고 심각한 모욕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나를 방문하거나 체류하는 외국인이라면 이러한 문화를 존중하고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원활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뿐 아니라 지역 주민들의 정신적 문화적 가치를 보존하고 존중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12번. 왼손으로 인사하지 않기. 만약 평소에 왼손으로 악수를 하거나 다른 사람을 만지는 습관이 있다면 간에 갈 때는 반드시 이 습관을 멈춰야 합니다. 왼손으로 인사하는 것은 간에서 금기시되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간에서는 오른손을 사용하는 것이 기본적인 예의이며 문화적으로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는 불문율입니다. 많은 다른 나라들과 달리 간에서는 왼손을 더럽다고 여기며 주로 개인 위생을 위한 용도로만 사용합니다. 이러한 구분은 전통과 믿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많은 가나 사람들은 왼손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지닌다고 믿으며 의식이나 사회적 활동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왼손으로 음식을 먹거나 악수를 하거나 물건이나 돈을 주고받는 행위는 매우 무례하고 불쾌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가나 북부의 무슬림 공동체에서는 이 점이 더욱 강조됩니다. 자원이 부족한 지역에서는 왼손을 개인 위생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왼손은 더럽다고 여겨집니다. 따라서 왼손으로 인사하거나 손을 흔들거나 물건을 건네는 행동은 모욕적이며 무례한 행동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가나에 있을 때는 반드시 모든 상호작용에서 오른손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러한 문화적 규범을 따르는 것은 현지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주며 불필요한 오해를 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한 위생적인 측면에서도 오른손을 사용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왼손은 전통적으로 위생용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오른손을 사용하면 박테리아나 질병의 전파를 줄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가나에서 오른손을 사용하는 것은 단순한 예절을 넘어서 지역 문화를 존중하고 따르기 위한 필수적인 습관입니다. 이 간단한 규칙을 기억한다면 원활한 경험을 할 수 있고 지역 사회와도 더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11번. 실내에서 신발 신지 않기. 가나 사람의 집에 초대를 받았다면 집에 들어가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신발을 벗는 것입니다. 가나에서는 실내에 들어가기 전 신발을 벗는 것이 오랜 전통으로 거의 모든 사람이 이를 존중합니다. 사회적 지위나 주인과의 관계에 상관없이 손님은 보통 현관에서 신발을 벗어야 하며 이는 예외 없이 적용됩니다. 이러한 관습은 여러 이유에서 비롯됩니다. 신발은 외부의 먼지와 세균을 가지고 들어오기 쉽기 때문에 노인이나 어린이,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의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가나 사람들에게 신발을 벗는 행동은 주인을 존중한다는 의미이며 손님이 공손하고 배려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시입니다. 신발을 벗는 것은 사람들 간의 단결과 평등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모두가 신발을 벗으면 누구도 사회적 지위에 대해 위축되거나 차별받는 느낌을 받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일부 예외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공식적인 행사나 무슬림 가정을 방문할 경우에는 신발을 신고 들어가도 괜찮은 경우가 있습니다. 가나에서 손님이 실내에 신발을 신고 들어가는 것을 금지하는 문화는 존중, 위생, 공동체 의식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 아름다운 전통은 배울 만한 가치가 있으며 모두를 위한 안전하고 청결하며 친근한 생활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10번. 다리를 꼬고 앉지 마세요. 가나에서는 여성들이 다리를 꼬고 앉는 모습을 절대 볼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리를 꼬고 앉는 자세는 그 나라에서 금지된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기억해야 할 기본적인 규칙 중 하나는 가나에서는 여성들이 절대 다리를 꼬고 앉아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이는 어른들에게 매우 무례한 행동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풍습은 가나 사회의 위계 질서와 전통적인 문화 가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어른들은 그들의 지혜, 삶의 경험, 그리고 젊은 세대를 인도하는 역할로 인해 큰 존경을 받습니다. 그들 앞에서 다리를 꼬고 앉는 것은 예의 없고 거만하며 존중하지 않는 태도로 해석됩니다. 또한 가나 문화에서는 여성들이 몸짓과 행동에서 단정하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해야 한다고 교육받습니다. 다리를 꼬는 자세는 신체 일부가 노출될 수 있어 전통적인 기준에서는 부적절하고 문화적 규범에 어긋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물론 이 규칙은 상황이나 개인 간의 관계에 따라 유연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 사이에서는 딸이 부모 앞에서 좀 더 편한 자세를 취할 수 있지만 여전히 공손하고 예의 바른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가나에서 여성들이 다리를 꼬고 앉는 것을 금지하는 관습은 전통적 가치와 윤리를 중시하는 문화를 반영합니다. 이러한 규칙을 존중함으로써 어른들에 대한 예의를 지키고 공동체 내의 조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9번. 욕설은 절대 금지. 누구나 때때로 화가 나면 욕설을 하고 싶은 충동을 느낄 수 있지만 가나에서는 절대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경찰에게 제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나의 욕설 금지법에 따르면 공공장소에서 거친 말이나 불쾌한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벌금을 물거나 심지어 구금될 수도 있습니다. 이 법의 주된 목적은 모두가 안심하고 문명적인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욕설은 다른 사람에게 불쾌감을 주고 모욕감을 안길 수 있으며 심지어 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욕설을 금지함으로써 이러한 부정적인 행동을 줄이고 더 나은 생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법은 아이들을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아이들은 어른의 행동을 쉽게 따라하고 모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주 욕설에 노출되면 아이들은 그것을 일상적인 언어로 받아들여 사용하게 되고 이는 언어 발달과 인성 형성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욕설 금지는 아이들을 이러한 나쁜 영향으로부터 지켜주고 건강한 학습 환경과 삶의 터전을 제공해줍니다. 더 나아가 욕설 금지는 가나의 문화적 가치를 보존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문화는 한 나라의 사회적 삶에서 핵심적인 요소이며 언어는 문화의 중심이 되는 부분입니다. 욕설 사용은 국가의 문화적 이미지와 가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욕설을 금지하는 것은 가나의 문화를 보호하고 긍정적인 가치를 다음 세대에 전달하기 위한 중요한 조치입니다. 8번. 코코아의 땅 초콜릿 공장을 열 생각이 있으시다면 가나는 원재료를 조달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이 나라는 아이보리코스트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코코아 생산국이기 때문입니다. 가나는 고품질 코코아 생산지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넓은 코코아 농장들을 방문하려는 관광객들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아샨티, 브롱아하포, 서부 지역과 같은 주요 코코아 재배지는 씨앗 심기부터 수확까지 코코아 생산 전 과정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매력적인 관광지입니다.
코코아 농장을 둘러보는 관광객들은 현지 농부들의 안내를 받으며 그들의 지식과 코코아 재배 및 관리에 대한 경험을 배울 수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코코아 특유의 풍미를 만들어내는 핵심 단계인 발효 및 건조 과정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으며 코코아 열매를 따보거나 신선한 코코아 제품을 맛보고 심지어 수제 초콜릿 만들기를 배워보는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투어는 관광객들에게 코코아 생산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할 뿐 아니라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지속 가능한 관광 발전을 촉진하며 농부들에게 추가 수입을 제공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탄탄한 코코아 산업을 기반으로 가나는 농업 유산이 풍부한 독특하고 매혹적인 체험을 관광객들에게 선사하고 있습니다. 7번. 목요일엔 농사 금지. 가나의 시골 지역을 목요일에 방문하게 되면 특이한 광경을 보게 될 겁니다. 바로 아무도 농사를 짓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가나에서 매주 목요일에는 농사를 금지하는 특별한 전통 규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통적인 믿음에 따르면 목요일은 조상들에게 바치는 날입니다. 이날에는 조상들이 직접 들판에 내려와 농사를 짓는다고 여겨집니다. 따라서 목요일에 농사를 짓는 것은 조상의 신성한 공간을 침범하는 행위로 간주되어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목요일은 땅이 쉬는 날이기도 합니다. 일주일 동안 밭을 갈고 씨를 뿌린 후 땅 역시 휴식과 회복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목요일에 농사를 쉬게 되면 토지를 보호하고 다음 수확을 위한 생산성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관습은 가나 사람들의 영적인 신념뿐만 아니라 조상에 대한 존경과 땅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잘 보여줍니다. 일주일에 하루 농사를 멈추는 이 전통은 뿌리와의 연결을 강화하고 공동체의 유대감을 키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론 이러한 관습이 경제활동에 있어 다소 불편함을 초래할 수는 있지만 가나인의 문화적 정체성과 전통적 가치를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는 조상을 존중하고 자연을 아끼며 공동체와 조화롭게 살아가는 삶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소중한 문화적 지침입니다. 게다가 목요일에 농사를 쉬면 생태학적인 이점도 있습니다. 땅이 쉴 수 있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유익한 미생물들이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토양의 질이 향상되고 작물의 수확량도 증가하게 됩니다. 6번. 화요일에는 어업 금지. 화요일에 바다에서 일부러 낚시를 한다면 가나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들에게는 이 행위가 금기시되기 때문입니다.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가나의 해안 지역에서는 화요일에 낚시를 금지하는 독특한 규칙이 있습니다. 이 금지 규정은 영적인 신념과 지역 전통에 대한 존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전통적인 믿음에 따르면 화요일은 바다의 신들에게 바쳐진 날입니다. 사람들은 이날에 바다의 신들이 어부들에게 축복을 내려준다고 믿습니다. 따라서 이 신성한 날에 낚시를 하는 것은 신들의 영역을 침범하는 것으로 여겨지며 물고기를 거의 잡지 못하거나 사고, 질병과 같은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화요일은 물고기에게 휴식을 주는 날로 간주됩니다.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잡힌 물고기들이 회복하고 번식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화요일에 어업을 금지함으로써 어족 자원을 보호하고 해당 지역의 어업 산업이 지속 가능하게 발전하도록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규칙은 현지인들 사이에서 엄격하게 지켜지고 있습니다. 해안 지역의 어부들뿐만 아니라 내륙의 주민들까지도 이 전통이 가져다주는 영적인 힘과 행운을 믿습니다. 영적인 의미를 넘어서 화요일에 어업을 쉬는 전통은 생태학적으로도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물고기들이 쉬는 동안 산호초와 해양 생태계도 회복할 수 있으며 이는 생물 다양성의 증진으로 이어집니다. 전반적으로 가나에서 화요일에 낚시를 금지하는 전통은 영적 신념과 전통에 대한 존중, 환경의식을 반영하는 독특한 문화적 실천입니다. 이는 현지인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린 관습으로 해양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5번. 밤에는 손톱을 깎지 않는다. 가나에서는 낮 동안에는 자유롭게 손톱을 다듬을 수 있지만 해가 지고 밤이 되면 대부분의 가게들이 이를 거부합니다. 그 이유는 밤에 손톱을 깎는 것이 위험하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이 믿음은 민속 전설과 전통적인 영적 신념에서 비롯된 것으로 인간과 사후 세계 간의 연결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신념에 따르면 밤이 되어 어둠이 찾아오고 사람들이 잠들면 물질 세계와 영혼 세계 사이의 경계가 얇아진다고 합니다. 이때 악령과 귀신들이 자유롭게 움직이며 인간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밤에 손톱을 깎는 것은 이 악한 존재들이 그 손톱을 이용해 악의적인 목적으로 활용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통적 믿음에서는 손톱이 인간의 몸의 일부이자 에너지를 담고 있으며 영혼과도 연결되어 있다고 여깁니다. 특히 조명이 부족한 밤에 손톱을 자르는 것은 이러한 에너지 흐름을 방해하여 악령들이 틈을 타 침입하고 해를 끼치게 될 위험을 키운다고 믿습니다. 비록 이 믿음은 과학적인 근거는 부족하지만 여전히 많은 가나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많은 어른들은 불운을 피하기 위해 밤에 손톱을 깎는 것을 삼가고 있습니다. 또한 밤에 손톱을 깎지 말라는 금기는 안전과 주의에 대한 경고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밤에는 시야가 제한되어 있어 손톱깎이와 같은 날카로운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사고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밤에 손톱을 깎지 않는 것은 불필요한 위험을 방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4번. 가나에는 자연호수가 단 하나뿐입니다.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가나에서 볼 수 있는 호수들은 모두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며 단 하나의 예외만 존재합니다. 바로 보숨트위 호수입니다. 아샨티 지역에 위치한 보숨트위 호수는 가나 유일의 자연호수로 순수하고 웅장한 아름다움, 그리고 독특한 문화적 영적 가치를 지닌 곳으로 가나의 중심에 숨겨진 보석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보숨트위 호수는 수백만 년 전 운석이 충돌하면서 형성된 것으로 지름 약 10.5km, 최대 수심 84m에 달하는 거대한 분화구의 물이 고여 만들어졌습니다. 호수는 푸르른 언덕들로 둘러싸여 있으며 장엄하고 시적인 자연 경관을 자아냅니다. 잔잔한 호수 표면은 거울처럼 푸른 하늘과 흰 구름을 반사하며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연출합니다. 이 호수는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뿐 아니라 깊은 문화적, 정신적 의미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아샨티 전설에 따르면 이 호수는 신성한 신들이 거주하는 장소로 여겨지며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영혼을 정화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 이곳을 찾습니다. 보숨트위 호수를 찾는 방문객들은 카약 타기, 수영, 낚시, 등산 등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으며 호숫가에 앉아 자연경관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열리는 전통 축제를 통해 현지 문화를 체험하는 것도 또 다른 즐거움입니다. 3번. 가나에는 마녀가 많습니다. 간에서 아프거나 다치면 병원 대신 마녀의 집으로 데려갈 수도 있습니다. 황당하게 들릴 수 있지만 가나의 농촌 지역에서는 미신이 매우 강하게 자리 잡고 있으며 마법과 마녀에 대한 믿음이 깊습니다. 많은 지역사회, 특히 시골 지역에서는 마녀와 마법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마녀는 사람의 건강, 운, 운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힘을 가졌다고 여겨집니다. 이러한 믿음은 오랜 전통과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온 영적 관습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가나인들의 일상 속에는 미신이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들은 징조와 예언을 믿고 자신과 가족을 위험으로부터 지키기 위해 부적이나 의식을 사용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하거나 좋은 운을 얻기 위해 마녀 의사나 주술사를 찾기도 합니다. 이러한 의식과 믿음은 가나의 문화적 다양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사람들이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해결하는지를 잘 드러냅니다. 그러나 마녀나 마법에 대한 믿음은 때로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마녀로 지목된 사람들에 대한 차별이나 폭력 같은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현대사회에서 문화 전통을 존중하는 동시에 인권을 고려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2번. 가나의 막대한 금과 다이아몬드 매장량. 가나에서는 현지인들을 따라 광산 지역으로 가기만 해도 쉽게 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금이 드물지 않기 때문입니다. 식민지 시대에는 황금의 땅이라 불렸던 가나는 오랫동안 세계에서 손꼽히는 금 생산국 중 하나였습니다. 아시안티 지역에 위치한 오부아시 광산을 비롯한 주요 금광들은 국가에 막대한 수입을 안겨주며 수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금 외에도 가나는 상당한 다이아몬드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콰티아와 타크와와 같은 지역에서 주로 발견되는 다이아몬드는 충적층에서 채굴되며 가나 광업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금과 다이아몬드 채굴은 국내 총생산 GDP에 크게 기여하며 많은 외국인 투자자들을 끌어들여 경제 발전과 인프라 구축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제적 이점과 함께 광업 산업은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속 가능하지 않은 채굴 방식으로 인해 수질과 토양 오염 등 환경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하고 있으며 불법 채굴과 토지 소유권 분쟁도 우려되는 사안입니다. 가나 정부는 환경과 국민의 권리를 보호하면서 지속 가능하고 공정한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광업 절차와 자원 관리 체계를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1번. 춤과 북소리에 대한 열정. 가나를 이야기할 때 활기찬 음악과 춤에 대한 국민들의 열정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음악과 춤은 가나 문화의 핵심 요소로 전통 축제는 물론 여가 활동이나 일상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녹아 있습니다. 가나 사람들은 타고난 음악 감각을 지니고 있으며 생동감 넘치는 리듬의 춤을 매우 사랑합니다. 전통 가나 음악은 감미로운 민요부터 에너지 넘치는 북소리까지 다양한 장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악기로는 젬베, 돈돈, 아툼판, 세케세 등이 있습니다. 춤 또한 가나 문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각각의 춤에는 고유한 의미가 있으며 이야기나 전설, 종교 의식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활용됩니다. 아도와, 아그바자, 담바, 케테 등은 가나에서 널리 사랑받는 대표적인 춤입니다. 가나인들의 음악과 춤에 대한 열정은 전통 축제에서 가장 잘 드러납니다. 이러한 축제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즐기고 흥겨운 음악과 춤에 몰입하는 자리입니다. 호모워, 담바, 아보아키르 같은 축제는 가나의 활기차고 전통적인 축제 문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음악과 춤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사람들 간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자신들만의 독특한 문화 정체성을 표현하는 수단이 됩니다. 이러한 열정은 관광객들을 가나로 이끌며 국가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가나의 10여가지 금지 사항과 기이한 이야기들에 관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가나와 그 독특한 문화에 대해 흥미로운 시각을 제공해 드렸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